10분 전에 오래.
45분에서 50분 사이. 근데 이제 대신에 사회자가 사회를 다
오래간만에.
아니, 근데 안 태워줘.
촬영 중이에요?
B1234입니다. 예, 잠시만요. 밖에서 허리끈과 목끈까지 묶어주시면 되고요. 이 안에는 두 가지 물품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는 오늘같이 껌껌한 야간에 조난됐을 때, 구명조끼 입고 물 위에 둥둥 떠있을 때, 예, 나 여기 있습니다라고 빛으로 신호를 알릴 수 있는 키면 계속 깜빡깜빡되는 후레쉬. 그리고 하나는
대강 이종기 회장님께서 개선언 및 타종을 해주시겠습니다.
지금부터 국제로타리 360 지구 고양 로얄 로타리 클럽 연차총회 및 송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ABCD 각줄에 우리 3번, 예, 3번 분들도 이동하도록 할게요. ABCD 3번 이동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회장 후청자 이동진. 23년 12월 20일 국제로타리 360 지구 고양 로얄 로타리 클럽 회원 1동.
회장님 많이 도와주시고, 네, 앞으로도 우리 로얄 로타리 클럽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0 지구 고양 로얄 로타리 클럽 연차총회 및 송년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골프 최 교수님을 제가 소개를 하는데,
안녕하세요. 네, 최용훈입니다. 여러분 체력 증진을 위해서 제가 조금이나마 회원들을 위해서 재능 기부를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많이 참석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
파이팅! 하나, 둘, 셋, 넷! 좀 갈 줄 알면 될 줄 알았는데 제가 실기 들어놓은 게 1기래요. 1기. 10개면 될까요?
남으면 또
아, 뭐 하긴 다 드신다는 보장이 없구나.
차를 찬조로 누가 하지? 신조로 해자.
지인들과 이렇게 방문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오늘 일부 선상 공연 지금부터 시작할 겁니다. 그 첫 번째 순서로 저 멀리 우리 우크라이나에서 오늘 여러분들께 멋진 미녀들이 여러분들께 인사하러 갑니다. 저희 필요 없고요. 많이 갔다 오시면서 멋지게 하이파이브 한번 해주세요. 예. 짧은 예, 뭘 꼼짝 마주치는 그 순간에 우크라이나 커피가 많이 사그러들었어요. 예, 사그러든 게 아니고 예, 우리의 어디인 것 뿐입니다. 아우. 자, 이 뜨거운 물을 손으로 막 만집니다. 이렇게 쪼물딱쪼물딱. 아우, 뜨거워. 오. Merry Christmas! 예. 네, 우리 멋진 휘날리며 해준 우리 우크라이나 미녀들에게 큰 박수 한번 주세요. 밑에 계신 분들 기둥 안 돼요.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4층에서 예, 이쪽으로 조금만 더 당겨주시고, 자, 다 다시 뒤쪽을 봐주시고, 그렇죠. 이렇게 제가 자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얼어 죽을 것 같아.
진짜 우리는
알죠? 아.
이거 나가니까 챙겨. 가자, 가자, 가자.
예. 예.
탈 자리가 없으니까 트럭에 태우고 가려고.
뭐?
탈 자리가 없어서 탈 자리가.
어?